나는 왜 그 사람에게 끌릴까? 자기 자랑이 심하고 남을 깔보기도 하는데 왠지 눈을 뗄 수 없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는 자기애성 인격장애, narcissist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상하죠. 그 사람은 사회에서 더 눈에 띄고 때로는 더 많이 성공해요. 사실 그 사람이 나를 아프게 한다는 것도 알아요. 하지만 이상하게 헤어지지 못하겠어요. 혹시 내가 문제인 건 아닐까? 오히려 나 자신을 자책하게 되죠. 남자친구나 남편이, 여자친구나 아내가, 또는 친구나 부모님이 나르시시스트임을 알면서도 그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 그건 단순한 집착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가진 중독성 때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알아요. 너무 힘들고 너무 괴롭고 그 사람이 나르시시스트인 것도 아는데 도무지 떠날 수가 없어요. 그들은 묘하게 중독성이 있어요. 이게 나를 미치게 만드는 거죠. 그건 당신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건 심리적 중독입니다. 당신의 뇌는 그들의 애정 표현에 도파민으로 반응했고, 당신의 자존감은 그들의 기준에 맞춰졌으며, 당신의 감정은 희망과 공포 사이를 오가며 길들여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처음 받았던 사랑의 기억이 계속해서 다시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그건 환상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치유는 어디서 시작될까요? 나르시시스트에게서 벗어난다는 건 단순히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회복하는 여정입니다. 나의 감정은 내 것이라는 사실을 되찾는 것, 내 가치는 누군가의 칭찬이 아닌 나의 존재 그 자체라는 믿음, 그리고 사랑은 고통이 아니라 안정감과 존중에서 온다는 걸 기억하는 것. 나르시시스트는 치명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 매력은 나의 행복을 갉아먹는 감정의 착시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벗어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그런 사람과 관계를 맺고 있나요? 당신이 느끼는 혼란과 중독감은 매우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러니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기 감정 조작에 약한 애착 불안 성향에 대한 연구가 있습니다. Campbell and Foster는 나르시시즘과 연애에 대한 헌신, 성격 및 사회 심리학 보고 연구에서 애착 불안이 높은 사람일수록 나르시시스트에게 끌리는 경향이 높다고 나타났고, 특히 사랑받고 싶음에 민감한 사람일수록 나르시시스트의 love bombing에 강하게 반응합니다. 즉, 상처받기 쉬운 사람일수록 나르시시스트가 주는 선택받은 느낌에 중독되기 쉽다는 뜻이에요. 남편, 연인, 친구, 부모님이 나르시시스트임을 알면서도 벗어나지 못한다면 자신의 애착 유형을 꼭 살펴보세요. 혹시 나의 애착 유형이 불안애착이나 회피애착이 아닌지. 당신은 지금 자기 자신을 지키는 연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연습은 반드시 당신을 더 단단하고 따뜻한 곳으로 데려갈 겁니다. 우리는 당신이 회복되는 그 여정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